반갑습니다. 주식 콜센터입니다. 네, 오늘 9월 22일 일요일, 네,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우리 삼성전자 선배님들에게 좋은 소식 전해드리기 위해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 삼성전자 선배님들에게 매우 중요한 내용 방송에서 공개할 거예요. 자, 우리 선배님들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clears throat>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세요. 자, 선배님들, 우리 삼성전자가 장 막판에 하락 마감을 했어요. 짜증나게요. <clears throat> 자, 우리 선배님들 지금 현재 63,000원 네, 거래가 되고 있는데, 아니 앞으로 삼성전자 어떻게 될 것 같아? 라고 주식 콜센터에게 문의를 많이 주세요. 우리 선배님들께서. 자, 하지만 자, 우리 선배님들 투자자별 매매 현황을 잠시 한번 보게 되면 우리 선배님들이 어마무시하게 지금 우리 삼성전자를 싹쓸이하고 계세요. 진짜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우리 삼성전자가, 네, 우리 15만 전자가요, 쉽게 무너질 것 같습니까? 절대 아닙니다. 자, 우리 3분기, 4분기에 중대 발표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삼성전자 갈 수밖에 없고요. 주가 다시 반등합니다. 외국인들이 이렇게 매도를 하고 있는 이유, 자, 섹터 자체가요, 선배님들, 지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반도체 관련된 주, 네, 외국인들이 순매도 물량이 지금 상당 부분 지금 대체할 수 있는 유한양행이나 SK하이닉스, 현대 기아차, LG에너지 솔루션 등으로 교체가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지금 보게 되면은 우리 선배님들과 지금 기관들, 자, 금융투자, 투신, 보험, 자, 기타 금융 및 기타 법인, 내 외국인들이 꾸준하게 우리 삼성전자를 매수하고 있어요. 이유는 뭐다? 자, 3분기, 4분기를 보고 매수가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자, 선배님들, 지금 주가 하락에 대한 부분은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우리 연예인 걱정은 뭐다? 삼성 걱정에 대한 문제 전혀 걱정 없다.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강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우리 선배님들 위해서 주식 콜센터가 특별한 선물도 가져왔어요. 자, 제가 영상을 두 개를 보여드릴 겁니다. 자, 이 영상 집중해서 보시고요. 왜 이 영상을 보여드리는지에 대해서 제가 우리 선배님들에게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네, 잘 한번 보세요. 자, 주주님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느라 네, 고생 많으셨고요. 자, 우리 주주님들에게 드리는 아주 특별한 선물을 제가 가져왔어요. 선물.
자, 오늘 장 시작하면은 무조건 요 선물 잡으셔야 됩니다. 하이트론. 하이트론. 자, 주주님들 지금 현재 시간 9월 6일 오전 8시 25분 막 지나고 있어요. 자, 오늘 9월 6일 금요일, 자, 불타는 금요일 선물입니다. 자, 선배님들, 제가 9월 6일 날 하이트론 선물을 드렸어요. 그죠? 9월 6일 날 금요일 날 하이트론 선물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요, 영상 하나 또 틀어드릴게요, 선배님들. 선배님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선배님들, 제가 지금 이제 선물을 드릴 거예요. 자, 선배님들, 이건 무조건 잡으셔야 돼요. 영풍 정밀. 영풍 정밀이에요. 이거 선물 무조건 잡아야 돼요. 영풍 정밀. 자, 선배님들, 제가 이렇게 아침에 추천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자, 지금 현재 시간 오전 8시 33분 막 지나고 있습니다. 자, 9월 10. 자, 선배님들, 제가 9월 11일 날도 영풍 정밀 선물 드렸어요. 9월 6일 날 하이트론을 드렸고 9월 11일 날 영풍 정밀 선물을 드렸어요. 그쵸? 선배님들, 이게 뭘까요? 자, 선배님들 잘 보세요. 자, 하이트론 먼저 볼게요, 선배님들. 9월 6일 날 제가 추천드렸을 때, 네, 954원이었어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연상 갔어요. 6연상 갔습니다, 선배님들. 6연상 갔어요. <clears throat> 하이트론이. 하이트론 6연상을 갔어요. 제가 이런 선물 제가 우리 선배님들에게 또 드릴 거예요. 그리고 봐요. 자, 선배님들, 제가 영풍 정밀도 드렸죠? 영풍 정밀 어떻게 됐나요? 제가 9월 10일 날 드렸죠? 자, 9240원에만 잡았어도, 자, 지금 어떻게 됐어요? 하나, 둘, 셋, 3연상 갔죠? 물론 제가 드려서 그 다음날 상한가 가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12일날 상승 갔죠? 그러고 나서 3연상 갔습니다. 자, 선배님들, 제가 이렇게 선물을 우리 선배님들에게 드리고 있어요. 자, 이런 선물 제가 드린다 그러면 우리 선배님들은 잡으셔야 돼요? 말으셔야 돼요?
이렇게 지금 상한가가 6번 가고 3번 갔어요. 자, 이런 선물 제가 또 드릴 겁니다. 우회 상단에 있는 주식 콜센터 번호 010-3172-8706번. 자, 선배님들 삼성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6연상, 3연상 후속주 드릴게요. 후속주. 다음 종목 드리겠습니다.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상한가 가는 종목을 드릴 거예요. 우리 선배님들에게. 그럼 이런 상한가 가는 종목을 알고 계신다 그러면은 주식 하시기가 편하시겠어요? 어려우시겠어요? 자, 제가 어렵게 구해요. 어렵게 알아온 선물을 우리 삼성전자 선배님들에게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선배님들은 주식 콜센터가 준비한 선물 받아가시기만 하면 돼요. 자, 선배님들 010-3172-8706 삼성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선물 보내드려요. 자, 이제 우리 삼성전자 선배님들 이제 안내 들어갈게요. 자, K반도체 모건 스탠리 보고서 쇼크, 삼성, SK 주가 휘청. 자, 공급 과잉으로 디램 부진 가능성 제기됐다. 자, 삼성은 2%, 하이닉스는 6% 빠졌다. 자, 3년 전에도 부정적 전망에 급락이 나왔었고요. 3분기 실적은 역대 최고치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요, 선배님들, 저라면 지금 우리 선배님들이 하듯이 잘 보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조건 보유하고 있고 큰 수익에서 매도하시면 돼요. 삼성전자 걱정은 연예인 걱정하는 거와 똑같습니다. 문제 없어요. 아시겠죠, 선배님들? 자, TSMC 독주에 멀어지는 삼성전자 비메모리 1위의 꿈이라고 이렇게 또 기사가 하나 나온 게 있는데, 선배님 절대 삼성전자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주가 다시 7만원, 8만원, 9만원 갑니다. 저 이렇게 우리 선배님들께 자신있게 말씀드려요. 지금 2030년까지 비메모리 반도체 세계 1위 달성하겠다던 삼성전자의 아성이 흔들리고 있어요. 자, 파운트리, 자, 반도체 메모리 위탁 생산 시장은 매년 성장하지만 업계 1위인 대만 TSMC가 독주하고 있어요. 자, 최근 미국 테일러 공장 건설이 지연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는 가운데 삼성전자가 승부를 걸어야 할 때라는 지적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 우리 TSMC 최근 미국 애리조나주에 위치한 팹 1에서 4나노 미세 공정으로 애플 아이폰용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A16을 생산하기 시작을 했어요. A16은 애플이 내년 초 출시하는 중저가 스마트폰 신제품의 아이폰 SE4에 탑재될 예정이다라고 발표했습니다. 네. 하지만 우리 삼성전자, 자, 비메모리 1위 꿈꿨지만 파운트리 문제라고 이렇게 좀 내게 됐는데, 자, 우리 삼성전자, 네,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네, 그리고요, 선배님들, 엔비디아에서 TSMC가 아닌 삼성전자에게 위탁 생산을 맡길 거예요. 자, 엔비디아가 삼성전자에다 팹리스 반도체, 네, 외주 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선배님들 조금만 힘내주시면 되고요. 자, 인텔 파운트리 분사, 자, 삼성 턴키 전략 속도 낼까? 자, 인텔이 파운트리 분사 등 대대적 구조조정을 해요. 자, 삼성 유일하게 종합 반도체 회사입니다. 경쟁력에 주목을 받고 있어요. 자, 악재도 있지만 이런 좋은 호재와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 삼성전자 3분기, 4분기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선배님들? 지금 주가 하락 되어 있는 부분은 세일 기간이다. 삼성전자가 지금 세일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선배님들? 우리 삼성전자 다시 7만원, 8만원 갑니다. 장담해요. 우리 선배님들 주식 얼마나 잘하고 계시나요? 자, 삼성전자 떠나는 외국인 2년 만에 최장 기간 순매도하고 있다. 왜 얘네들이 매도하고 있겠습니까? 개인 투자자님들께서 열심히 저렇게 매수를 하고 있는데 외국인들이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 우리 선배님들에게 수익을 줄까요? 절대 안 준다는 말이에요. 어떻게 해서든지 겁을 줘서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의 투매를 유도를 하는 거예요. 항상 이 외국인 놈들은 항상 늘상 그래왔어. 개인 투자자님들이 매수를 하면은 지들은 매도를 해. 그러면서 주가를 떨어뜨려요. 그러면서 어느 정도 개인 투자자님들의 물량이 나왔다 그러면 야금야금야금 매수를 해요. 그러면서 주가를 올려. 왜? 개인 투자자님들에게 수익을 주기 싫어하니까. 왜? 지네들이 뼈 빠지게 주가를 끌어올렸는데 개인 투자자님들에게 수익을 주겠다? 에이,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자, 얘네들이 왜 매도를 하냐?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 투자자님들의 매수가 강하기 때문에 모건 스탠리고 나발이고 이 외국인 놈들이 계속 매도를 때리는 거예요. 주가를 하락시키는 거야. 왜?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이 털리나 안 털리나 탈탈탈탈탈탈 터는 거예요. 자, 우리 개인 투자자님들, 자, 우리 삼성전자 선배님들, 자, 이렇게 외국인들이 털려고 할 때 우리 선배님들은 매도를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저라면 무조건 버텨요. 저라면 버팁니다, 선배님들. 왜? 나는 안 털릴 거니까. 나는 삼성전자가 3분기, 4분기에 무조건 7만원, 8만원, 10만원 갈 거라는 걸 믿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엔비디아, 삼성전자 버릴 것 같아요? 못 버려요, 절대. 삼성전자의 중요성, 전 세계 반도체 시장에서 HBM3E 만들 수 있는 회사가 몇 개가 있어요. 끽해봐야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입니다. 근데 삼성전자 버린다고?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선배님들. 자, 우리 고대 역폭 메모리 HBM3E 8단 12단 삼성 거 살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우리 선배님들 조금만 힘내세요. 제가 우리 선배님들 수익 볼 수 있는, 자, 수익 보실 수 있게끔 돈 벌어드릴 수 있도록 제가 선물도 준비했잖아요. 자, 우리 선배님들 아까 제가 6연상 5연상 자, 그런 거 드리면 우리 선배님들 잡겠어요? 안 잡혔겠어요? 자, 제가 6연상 가는 선물 제가 보여드렸죠, 영상에서. 3연상 가는 선물 보여드렸습니다. 자, 후속주. 자, 우리 선배님들에게 제가 6연상, 3연상 그 후에 후속주를 드릴 거예요. 우리 선배님들은 010-3172-8706번호로 삼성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시면 제가 우리 선배님들에게 후속주 드릴 겁니다. 후속주예요. 자, 6연상, 3연상 가는 후속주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선배님들은 010-3172-8706번호로 자, 삼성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선배님들, 제가 우리 선배님들과 함께 재밌는 프로모션을 해요. 자, 우리 선배님들, 제가요, 우리 선배님들 100만원으로 5개월 만에 3,200만원을 만들어 드린다라고 하면은 선배님들 저랑 같이 하시겠어요? 안 하시겠어요? 저는 자신 있는데, 저는 우리 선배님들이 원하신다 그러면 100만원으로 5개월 만에 3,200만원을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 자, 제가 무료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 텔레그램방 통해서 그날그날 세력들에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무료로 운영합니다.
자, 선배님들 그리고요. 제가 당일 주도주 단타 종목 자, 2개에서 3개를 추천드려요. 하루 최소 5% 이상 매일 수익 가능합니다. 월 수익률 최소 100% 이상 가능해요. 월 투자금 100만원으로 시작할 겁니다. 100만원으로 5개월 만에 3,200만원 제가 만들어 드려요. 자, 100만원을 200으로, 200을 400으로, 400을 800으로. 자, 4개월 차에는 800만원이 1,600만원이 돼요. 자, 5개월 차에는 1,600만원이 3,200만원이 돼요. 6개월 차부터는 다달이 3,200만원이 생기신다는데 이래도 안 하실 거예요, 선배님들? 제가 이렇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우리 선배님들은 무조건 제가 시키는 대로, 제가 안내해 드리는 대로 따라와 주시면 돼요. 간단합니다. 자, 우리 선배님들 010-3172-8706번으로 숫자 1번과 제가 삼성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시면 제가 6연상, 그 다음에 3연상 가는 후속주 드린다고 했잖아요. 이것만 잡아도 100만원만 잡아도 어떻게 되겠어요? 6연상 가면 어떻게 됐어요? 간단하게 100만원으로 6연상 가는 거 잡으면 600이 돼요. 100만원으로 3연상 가는 선물 잡잖아요. 300만원 된다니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삼성전자 선배님들 즐거운 일요일, 가족분들과 즐거운 일요일 보내시고요. 주식콜센터 010-3172-8706번으로 자, 숫자 1번과 삼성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시면 돼요. 제가 6연상, 3연상 가는 후속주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선배님들 주식콜센터 다음 방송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